이거 안 맞았어. 더러운 기술. 흐. 아!
KO.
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넌 나의 도전을 받아야 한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<laughs> 본캐 최소 갬부 이상. 아까 워리어로 해서 올라왔거든요? 그러니까 갬부 씁쓸하다. 어쩌다 한 판 지고 와가지고 나한테 지금 분풀이했어.
Round 1. Fight.
아, 이거 잘 안 맞. 차라리 이게 나아, 이러면. 아. 아. 아! 긴! 잉. 연살범. 아! 살았다, 살았다. 살았다. 어! 아! 그렇지. 야호! 아, 네, 포탄이 어서오세요.
Round 2. Fight.
아, 배그? 갑자기? 이끼나리? 아, 이 맛을 보여줘야. 왜? 잠깐만요. 아, 그래요? 그럼 이거 끝나고 한번 할까요? 근데 제가 제 실력으로 돼요? 다 빡겜 파티 아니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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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우, 씨, 개 아픔. 아! 아, 돼요? 진짜? 그러면은
Round 3. Fight.
흥! 하! 야, 좋았다. 나도 분풀이 할 수 있다. 으아! 응. 꽝! 원!
KO.
으아! 봤어? 멋진 잭이었어요. 자, 그럼 지금 들어갈게요. 네.